안녕하세요. 건강상식 채널 유니맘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어는 뉴욕타임즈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로 그 영양이 대단한데요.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다른 생선에 비해 비타민 A와 D가 많고 단백질을 비롯해 영양소도 풍부합니다. 오늘 영상은 연어를 먹으면 우리 몸에 나타나는 놀라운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효능은 혈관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연어에 함유되어 있는 오메가3는 우리 몸에 좋은 지방산인데요. 체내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연어살에 붉은색을 내는 아스타잔틴 성분이 독소를 빼내는 항산화 효과로 혈액순환과 피로회복, 피부 미용 및 다크서클 완화 등의 효능을 줍니다. 두 번째 효능은 두뇌 건강에 좋습니다. 연어에는 뇌기능 향상에 도움이 되는 DHA 성분이 풍부한데요. 뇌세포 활성을 도와 알츠하이머 등 노인성 질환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효능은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연어에 함유되어 있는 콜라겐, 비타민 A, 비타민 E 성분은 세포의 점막을 튼튼하게 해주고 피부 재생, 주름 개선, 보습 유지 등의 피부 미용에 탁월합니다. 네 번째 효능은 대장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D가 풍부한 연어는 대장암 예방과 재발을 억제해 주는데요. 연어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D 성분은 우유의 8배, 달걀보다는 10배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효능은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D 성분이 칼슘 대사를 조절해서 체내 칼슘과 인의 흡수를 도와 뼈를 건강하게 해줍니다. 이 밖에도 연어는 비타민 A가 많이 들어있어 눈 건강을 지켜주고 지방이 적으면서 단백질 함량이 많아 다이어트에도 좋으며 많이 함유되어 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주고 분해하는 역할도 합니다. 기관지나 코의 점막을 튼튼하게 해주고 감기나 바이러스 등 면역력에도 최고입니다. 연어를 먹을 때 주의사항은 많은 양을 섭취하게 되면 오메가3 지방산으로 인해 혈액 응고가 잘 안 될 수 있고 설사나 구토 등의 부작용도 있을 수 있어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고 자연산 연어일 경우 기생충의 위험도 있으니 꼭 익혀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 너무나 좋은 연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꾸준하게 챙겨 드시면 우리 몸도 엄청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 연어 요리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고 예뻐지세요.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